위의 사마소는 종회와 등애를 파견하여 촉을 멸망시켰다. 등애는 독자적으로 통치를 추진하려 하나 종회에게 저지당하고 만다. 종회는 강유를 비롯한 촉군의 잔존 병력을 병합하여 촉에서 독립을 달성한다. 종회의 야심을 꿰뚫어본 사마소는 곧바로 종회 토벌군을 재편. 이를 계기로 촉을 탈취하려 하는 오도 오촉 국경의 군세를 모았다. 더욱이 포박당해 있던 등애도 궁지에서 벗어나 자립. 서촉은 네 세력이 뒤엉켜 있는 격전지로 바뀌었다. 때는 서기 264년 위하미 1년이었다.